저희 할아버지가요, 하도 우리 엄마가 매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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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 많아서 골 아프다고 하시면서 이거를 보여줬어요. 어떤 거 보여줬냐면요, 까만 콩 있잖아요. 까만 콩을 막 볶아요. 후라이팬에 볶으면 꼬질꼬질해질 거예요. 그 콩을 갖다가요, 바깥에다가 다 뿌려요. 콩, 콩에 이제 다 뿌려요. 다 뿌리, 뿌리고요. 콩을 볶아서 동동남북으로다가 다 뿌리고요. 그리고 거기 종이에다가요, 말 맞자, 말 맞자를 떠가지고요. 그거를 동서남북 내, 지, 내 터전, 집, 이런 데다가 이렇게 내구탱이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요. 어, 우리 할아버지가 엄마한테 다 알려줬어요. 그래갖고 그렇게 해놓으면요, 말맞자 이렇게 해놓고 나면요, 이 콩으로다가요, 고소한 냄새 맡고요. 이렇게 가, 눈먼 사람들이 가게를, 가게를 보러 오던 집을 보러 오던 이렇게 간다고 해요. 그리고요, 매매는요, 잘못 떠놓으면요, 어, 갑자기 장사했던 집 같은 경우는 손님이 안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집매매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그 가게 장사하시는 분이나 이런 사람들은요, 또 매매를 떠났는데요. 매매 부적, 매매 비방을 해놨더니 손님이 하나도 안 들어온대요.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이거 새로운 거 가르쳐 드렸는데요. 손님도 들어오고 매매도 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가르쳐 줬어요. 그래서 우리 어 이렇게 매매 안 돼갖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, 저희가 이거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요, 요렇게 하시고요, 매매 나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. 우리 동다님이요, 어 이렇게 콩, 까만 콩 막 볶아서요, 그렇게 하라고 나왔어요. 어, 한번 해보세요. 어저께, 어저께 우리 엄마 집에 오신 분 그거 했어요. 그랬더니요, 전화 한 분 오셨대요. 그래서 전화 오셔갖고요, 한번 보고는 가셨대요. 그래도 성공한 거잖아요.